네, 맞아요. 위점프 투자전략연구소 문서저장소 업데이트 기다리셨죠? CBVR 전략 로직, 이게 좀 더 명확했으면 좋겠다. 이런 의견들이 있었는데요. 그래서 이번에 드디어 로직 설명서랑 인터랙티브 시뮬레이터가 추가됐습니다. 오늘 이 두 자료가 당신의 이해를 어떻게 확 넓혀줄 수 있을지 한번 파헤쳐보죠.
네, 맞아요. 그동안 뭐 철학이나 개념 설명 위주여서 좀 아쉬웠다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. 이번 업데이트는 진짜 CBVR 전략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속을 투명하게 보여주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. 복잡한 시스템을 좀 더 쉽게 직관적으로 파악하는 지름길이 될 겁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먼저 CBVR 전략 로직 설명서.pdf 이거부터 볼까요? 이 문서의 가장 큰 특징 뭘까요?
다른 거 다 빼고 오직 로직에만 집중했다는 겁니다. CBVR 1.0 핵심, 그 3중 필터 시스템 기억하시죠?
아, 네네. 레벨, 스피드, 트렌드 필터요.
네, 맞아요. 레벨 필터는 자산 가격이 평소 범위에서 지금 높은지 낮은지를 보고, 스피드 필터는 변동성을 기준으로 rebalancing 타이밍을 잡고요. 마지막 트렌드 필터는 뭐 벡터 분석 같은 걸로 추세 방향이랑 강도를 판단하죠. 이 설명서는 각 필터가 어떤 계산을 거쳐서 어떻게 딱 작동하는지 그 단계를 보여줍니다.
아, 단순히 필터 이름만 나열한 게 아니라 실제 그 계산 과정을 볼 수 있다는 거군요. 근데 만약에 필터들이 서로 다른 신호를 보내면요? 그럴 땐 어떻게 결정하죠?
오, 그거 중요한 질문인데요. 설명서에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. 각 필터의 우선순위나 뭐 가중치를 어떻게 주는지, 신호가 충돌할 때 어떻게 의사결정을 내리는지 그런 로직까지요. 그리고 CBVR 2.0의 핵심, 그 동적 헤지 필터 있잖아요. 이게 어떻게 추가됐는지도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
아, 그 헤지 필터요. 그거 그냥 시장 불안할 때 수동적으로 방어하는 걸 넘어선다고 들었거든요.
정확합니다. 뭐 VXX 같은 변동성 지수가 막 오른다고 무조건 헤지 이게 아니고요. 첫째, 전략 자체 성과가 단기적으로 좀 안 좋아지고, 둘째, VXX가 급등하는 이 두 조건이 동시에 맞아야만 그때 선별적으로 헤지 자산을 넣는 거죠. 이게 뭐 그냥 위험 피하는 게 목적이라기보다는 불필요한 거래 비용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는 데 더 초점을 맞춘 거예요.
와, 그 결과가 진짜 흥미롭던데요? backtest에서 최대 손실폭, MDD라고 하죠. 그건 줄이면서 연평균 복리 수익률, CAGR은 오히려 약간 올라갔다고요? 이거 뭐 거의 공짜 점심 아닌가요?
네, 뭐 물론 과거 데이터 기반이긴 하지만 상당히 놀라운 결과였죠. 이런 헤지 로직의 세부 조건이나 작동 방식까지 설명서에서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이게 바로 CBVR이 추구하는 설명 가능한 시스템 철학의 구체적인 모습인 거죠.
자, 이론은 설명서로 어느 정도 잡고 이제 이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눈으로 보고 싶을 텐데요. 바로 이 지점에서 CBVR 전략 시뮬레이터가 딱 등장하는 거군요.
맞습니다. 이 웹 기반 시뮬레이터는 정말 백문이 불여일견 이걸 느끼게 해주죠. 사용자가 뭐 예를 들어 금리가 오르거나 특정 자산이 급등락하는 특정 시장 상황을 딱 설정하면요. 그 조건에서 레벨, 스피드, 트렌드, 헤지 필터가 각각 어떤 상태가 되고 최종적으로 시스템이 어떤 투자 결정, 그러니까 매수할지 매도할지 뭐 이런 걸 내리는지를 시각적으로 그냥 보여줍니다.
와, 그럼 예를 들어 레벨 필터는 지금 고평가 상태, 스피드 필터는 작동 안함, 트렌드 필터는 상승 추세, 뭐 이런 내부 판단 과정을 내가 직접 보면서 CBVR이 왜 그런 결정을 했는지 바로 알 수 있겠네요. 이거 뭐 전략의 뇌 속을 들여다보는 느낌이겠네요. 네, 그렇죠. 복잡한 로직을 약간 게임처럼 탐색하면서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도구입니다. 추상적인 규칙이랑 실제 시장 적용 사이의 그 간극을 확 메워주는 거죠.
결국 이 설명서랑 시뮬레이터는 CVBR의 핵심 철학, 그 설명 가능한 시스템, 그리고 재귀적 확장성과도 딱 연결되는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 로직 설명서에는 개별 자산을 또 하나의 전략으로 보고 이 전략들을 다시 묶어서 상위 포트폴리오로 관리하는 그런 다층 구조, 즉 재귀적 확장성 개념도 포함되어 있어요. 시스템이 스스로 배우고 발전하면서 구조적으로 커나갈 수 있다는 의미인데 이번 업데이트는 그 가장 기본 단위인 개별 전략의 의사결정 과정을 투명하게 보여주니까요. 전체 시스템에 대한 신뢰나 이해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겁니다.
네, 오늘 얘기 나눈 것처럼 이번 문서 저장소 업데이트는 CBVR 전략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궁금했던 당신의 갈증을 확 풀어줄 것 같습니다. 상세한 설명서와 직관적인 시뮬레이터로 이제 뭐 블랙박스가 아니라 정말 이해 가능한 시스템으로 다가갈 수 있게 된 거죠.
그렇죠. CBVR은 스스로의 성과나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하고 진화하는 재귀적 프레임워크를 지향하거든요. 그럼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지 않을까요? 이 시스템의 다음 진화 단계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? 예를 들면 뭐 시스템이 알아서 파라미터를 최적화한다거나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시장 환경에 맞춰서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필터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그런 미래 말이죠.
어우, 흥미로운 질문이네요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위점프 투자전략연구소 문서 저장소 가셔서 새로운 자료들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